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제가 키핑하고 있는 가야다육 아산점에 왔어요. 제가 아산점에 왔다 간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새로운 단장을 했답니다. 사장님께서 여기 대추도 누가 갖다 놓으셨네. 아유, 맛있겠다. 키핑 하시는 분들 담소도 나누고 차도 한잔 하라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셨네요. 가야다육에 금밭 이거를 분양하고 계셨어요. 근데 한 20개 정도가 넘는 것 같은데 한 6개 정도가 남았네요. 이게 분양이 된 건지 안 그러면 분양을 할 건지 사장님한테 여쭤보지도 않았네. 이렇게 해서 금밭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판매하는 공간이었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또 해 놓으셨네요. 다 분양이 돼서 다들 심어 놓으셨네. 심어 놓으셨고, 오, 굉장히 넓어요. 오, 여기는 이렇게 꽉 찼네. 다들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. 여기는 천안 아산시 신정호 방변이에요. 여기 가야다육 아산점 키핑동인데 이렇게 좋게 해놨네요. 진짜 깔끔해요. 여기 계신 분들 너무너무 깔끔하신 것 같아. 이렇게 저 끝에까지 다 키핑 하시는 분들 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다육이를 또 눈맞춤하고 계시고 분갈이도 하고 계시고 그러네요. 가을이라서 그런가 예쁘게 물 엄청 들었어요. 너무 예뻐요. 이거 주인도 없는데 찍어도 될라나? 일단은 오늘 가야다육 아산점 소개로 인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 키핑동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중간에 4개, 그 다음에 초입세에 요 정도 다이가 2개 이 정도 남았네요. 어마어마하네요. 여기는 가야다육 아산점입니다. 이렇게 오늘 제가 키핑동에 오래간만에 나와서 영상 한번 올려요. 가야다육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제 자리에 가서 아이들 눈맞춤 좀 하고 할 것 좀 하고 분갈이도 좀 하고 그리고 또 영상 찍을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. 여기는 가야다육 아산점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